보헤미안 시크 스타일로 원조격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할리우드 패션의 아이콘
아.
네.
시에나 밀러입니다.
아,
아.
아, 패션의 아이콘이죠.
시에나?
네.
맞아요.
음.
네, 굉장히 부드럽고 사랑스러운 이미지인데 이런 이미지와는 달리
네.
네.
땡땡 있는 남자들만 찾아다니기 때문입니다. 남자들이 가진 이 땡땡의 정체, 시에나 밀러와 스캔들이 났던 사람들을 보면은 아 하실 것 같아요.
네. 주드로?
주다.
자주 와, 자주 와요, 이분은.
어.
아, 공공칠.
아, 다니엘 크레이그.
레오나르도.
레오나르도 언제, 언제나 나오네요.
오케이.
퍼프대디.
퍼프대디.
갑자기 가수로?
왜 타자르겠지?
공통점을 좀 한번 찾아보세요.
아, 이분 화려하셨네요.
다 너무 유명한 거는 공통적이고.
맞아요.
일단 이 시에나 밀러 인생에서 빠질 수 없는 이 남자 이야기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어허.
음.
바로 주드로.
아우, 멋있어.
주드로랑 시에나 밀러가 처음 만난 게 이천삼 년 영화 내에서 연인으로 이제 호흡을 맞추다가 실제 연인으로 발전이 된 거예요.
네.
그래서 공개 연애 선언을 하고 뭐 공식 석상에도 참여하는 등 할리우드를 대표하는 공식적인 커플이 됐습니다.
네.
음, 아우, 선남선녀 진짜.
와, 대놓고 애정행각을.
네.
이때 아마 둘이 막 동거도 하고 이제 곧 결혼하겠다, 청혼하겠다 막 이런 얘기도 오가고 그랬을 거예요.
음.
네.
예.
음.
그때 막 결혼설 이런 이야기가 나오니까 어, 뭐 대부분 축하하는 반응도 있었는데 일각에서는 조금 곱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음.
왜냐하면 이 주드로는 시에나 밀러를 만나기 전에 일곱 살 연상의 배우 이 세이디 프로스트랑 결혼을 했다가 이혼을 했는데 요 시기가
아.
아하.
겹쳐?
조금 예.
의심을 받을 만한 좀 겹치는 시기가 있어요?
네, 그 나를 책임져 알피
아하.
예.
촬영 중이었던 이천삼 년이었대요.
그때가 이혼할 시기였어요?
네, 시기가 절묘한데
절묘하네.
사실 이혼한다고 뭐라 하진 않잖아요. 할리우드 국이니까.
맞아요.
그렇죠.
근데 시기가 어떻게 되냐가 문제인데
되게
맞아요.
그건 문제가 되죠.
예민해.
그러다 보니까 항간에서는 시에나가 유부남이었던 이 주드로랑 바람을 피면서 가정을 파탄을 낸 거 아니냐.
음.
아, 그러니까 맨 처음 시에나가 땡땡을 가진 남자들 노린다고 했을 때 주드로를 빼놓을 수 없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 땡땡이 지금 이 상황과 관련이 좀 있겠네요.
정확해요. 이 남자들이 가진 땡땡의 정체가 바로 임자였습니다.
아, 임자, 임자 있는 굉장히 한국적으로.
헐리우드랑 임자라는 단어는 좀 안 어울리네요. <laughs> 임자, 임자.
네.
임자 있는 남자를 상당히 좋아했어요.
어.
혹시 헐리우드에서 이걸 볼까 봐 임자라고 일부러 못 알아듣게
<laughs> 못 알아듣게 하려고.
가능하네요.
하려고.
가능하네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